네, 안녕하세요, 문노피. 네, 오늘 제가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되잖아요. 그 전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법한 게 이제 보충제. 과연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할 때 어떤 보충제를 먹고 어떤 방법으로 먹어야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지 않나요? 네, 문노피 PD님께서 운동에 관심이 워낙에 많으셔가지고 보충제를 이것저것 다 사시고 다 드셔보시고 하셨는데, 그 중에서 PD님한테 가장 맞는 보충제를 이렇게 따로 갖고 오셔서 저한테 협찬을 해주셨어요. 뒷광고는 아니고 절대 뒷광고 아닙니다. 앞광고입니다. 앞광고. 지금부터 먹는 이 보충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정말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법한 단백질 보충제 두 개를 갖고 와봤는데요. 네, 이제 단백질 보충제라고 하면 흔히 저희는 유청 단백질, 이제 100에 99는 단백질 보충제를 유청 단백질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청 단백질 하나를 갖고 와봤는데요. 네, 여기는 웨이 프로틴이라고 적혀있죠. 네, 저희 PD님께서 갖고 온 이 보충제는 이제 로니 콜먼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보디빌더시죠. 네, 그 로니 콜먼이 세운 회사에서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하루에 2스쿱에서 3스쿱 정도 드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네, 그리고 흡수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보충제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보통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청 단백질에 비해서 이제 이 카제인이라는 단백질 이름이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이것도 이제 단백질 이름의 일종인데 흡수 속도가 굉장히 느려서 자기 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다른 회사들 거에 비해서 맛이 괜찮아요. 맛이 괜찮고 값이 조금 비싸긴 한데 가격값을 한다고 합니다. 네, 저도 빨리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네, 지금까지 단백질 보충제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사람이 하루에 섭취해야 되는 단백질 양, 그 양만 딱 채워 넣으면 되는데, 이제 여기 나머지 제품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운동 전, 아니면 운동 중, 아니면 운동 후에 꼭 섭취해야 되는 보충제들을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 운동 전 보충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제 운동 전에 먹는 이 보충제들 같은 경우에는 부스터라고 하죠. 부스터라고 하면 보통 운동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카페인 섭취를 위해서 커피를 드신다든가 몬스터 이렇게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뭐 다른 여러 가지 제품들도 있겠지만 피디님께서 운동 전에 드셨던 보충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제품은 이제 Full as Fuck라는 제품인데요. 네, 좀 약간 어감이 좀 그렇죠. 네, 이제 리치 피아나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보디빌더죠. 네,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분의 회사 이제 5% Nutrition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어낸 부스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페인이 없어요.
그래서 혹시 오늘 뭔가 내가 카페인 너무 많이 섭취했다, 그래서 카페인이 들어가는 게 부담스럽다, 아니면 카페인이 내 몸에 잘 안 받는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단점이 있다면 약간 살짝 후추 맛이 난다고 하네요. 이 두 번째 보충제 같은 경우는 카미카제라는 부스터인데요. 야마모토 뉴트리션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이 Full as Fuck라는 <laughs> 제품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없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카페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카페인이 안 들어간 날에 카페인 섭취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 이 제품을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피디님한테 들었는데, 이게 물론 카페인 성분이 있는데 그 펌핑 성분, 사실 헬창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운동하면서 펌핑하는 맛에 좀 약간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펌핑 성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 그래가지고 피디님께서는 이 카미카제에서 부족한 이 펌핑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드셨다고 하는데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타트라는 이름의 제품이고요. 이거 로니 콜먼 회사에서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액상이고요. 되게 드시기 편할 거예요. 뚜껑을 열어서 한 반 컵 정도 이렇게 덜어서 물이랑 같이 타서 드시면 된답니다. 이 카미카제 제품에서 좀 약간 모자른 펌핑제를 이제 이 제품으로 약간 보완을 해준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네요. 네, 지금까지 운동 전에 먹는 부스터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이제 운동 중에 먹는 보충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제 BCAA라고 하죠. 네, 운동하시는 분들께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단어라고 생각하는데요. BCAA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운동하는 중에 단백질 합성을 돕기 위해서 약간의 아미노산이나 비타민이 첨가되어 있는 이런 거를 이제 BCAA라고 하는데, 이제 피디님께서는 운동 중에 이 제품을 드셨다고 합니다. 로니 콜먼 회사에서 만든 아미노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없는데 카페인의 유무에 대해서도 좀 고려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부스터가 카페인이 좀 있다, 그러면 BCAA 같은 경우는 카페인이 조금 들어가 있는 BCAA를 사거나, 아니면 아예 없는 BCAA를 사거나, 아니면 부스터에서 카페인이 없다, 그러면 BCAA 같은 경우에 이제 카페인이 좀 들어있는 거를 사셔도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운동 중에 먹는 보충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운동 후에 먹는 보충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보통 운동 직후에는 이렇게 단백질 보충제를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운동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 일상생활을 마무리하고 자기 전에 먹는 보충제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대표적으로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ZMA라는 보충제인데요.
ZMA는 아연이나 마그네슘이나 비타민 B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 ZMA가 효과가 뭐냐면 숙면을 취하는데 되게 도움을 많이 주고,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여기 근육이 찢어지고 이제 상처가 나잖아요. 그 상처를 이제 이렇게 덧입혀주고 좀 약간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는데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이제 피디님께서는 두 가지 제품을 드셨다고 하는데요. 이 ZMA 제품을 이제 옵티멈 거랑 이제 유니버셜 제품 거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두 제품에 별 차이가 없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크레아틴이라는 보충제인데요. 이제 많은 사람들께서 크레아틴을 먹어야 된다, 안 먹어도 된다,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논쟁이 있었는데, 이제 저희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레아틴을 먹은 날, 그 다음 날에 이제 운동을 하면 막 힘이 불끈불끈 솟고, 사실 그 개수, 자기가 원하는 개수보다 한두 개를 더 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피디님께서 이 크레아틴도 두 가지 제품을 이렇게 사용을 하셨다고 하는데, 네, 그 유명한 마이프로틴 회사에서 만들어낸 크레아틴을 드셨다고도 하고, 네, 이 옵티멈 회사에서 만들어낸 크레아틴을 드셨다고 하는데, 네, 이 마이프로틴이랑 옵티멈 회사의 크레아틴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이거 같은 경우는 알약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루입니다. 네, 이제 마이프로틴 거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이프로틴 같은 경우에는 네, 알약이 굉장히 큰데요. 이겁니다. 큰 편이죠, 알약이. 혹시 이 마이프로틴 회사에서 만들어낸 이 크레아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알약이다 보니까 알약 드시는 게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옵티멈 회사에서 만들어낸 이 크레아틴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이렇게 다양한 보충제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피디님께서 운동을 하시면서 드셨던 제품들이기도 하고, 피디님께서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시기도 하셨겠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보충제를 선택하시거나 고르실 때 그냥 무조건 추천받는 것만 이렇게 따라서 드시는 것보다 좀 여러 가지 성분을 각각 좀 비교를 해보고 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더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상으로 <laughs> 문동피 보충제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동피 헬창.